안녕하세요, 영자이모예요. 오늘의 메뉴는 버섯 볶음이에요. 여러분들 냉장고 안에 조금씩 남은 버섯 몽땅 집합시키세요. 오늘 재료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대파 반뿌리, 청양초 3개, 영자이모의 허세죠. 빨간 고추 2개, 마늘 1스푼, 그 다음에 양파 반쪽. 버섯은 어느 거나 다 괜찮아요. 여러분들 집에 있는 버섯류 다 가져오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마물은 한 150 정도 제가 우려놨어요. 그릇에다 볶으면서 양념을 안 하고 미리 양념을 만들어 가지고 쉽고 간단하게 편하게 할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 먼저 다시마물 쪼르르 쪼르르 두 번, 두 스푼 정도 돼요. 그리고 국간장 쪼르르, 설탕 반 스푼 섞어놔 주세요. 잠시 놔주세요. 전처리. 양파는 얇게 채 썰어 주세요. 대파 송송, 고추 채 썰어 주세요. 마늘 굵게 다져주세요. 버섯은 키친타올이나 물 젖은 행주로 먼지만 솔솔 털어내세요. 물이 닿는 순간 버섯에서는 영양분이 바로 빠져나가요. 팽이버섯 같은 경우에는 한번 반으로 잘라주세요. 전처리 끝! 물기가 없는 마른 팬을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버섯을 넣어서 수분을 조금 제거해 주세요. 아무것도 두르지 않으셔도 돼요. 버섯을 삶거나 물에 닿기 시작하면은 버섯의 영양분은 그 자리에서 바로 빠져나가기 시작해요. 삶거나 데치지 마시고 이렇게 마른 팬에서 살살 볶아주세요. 처음엔 센 불, 이만큼 해도 버섯의 양은 한 끼 반찬밖에 안 돼요. 촉촉하게 이제 물이 나오면은 불을 살짝 줄여주세요. 숨이 죽을 때까지 볶아주세요. 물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이때 버섯에도 밑간이 돼야 돼요. 소금 한두 꼬집, 해서 볶아주세요. 고스란히 영양소를 다 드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식감도 좋고 더 쫄깃쫄깃 오독오독 이렇게 하시고 한쪽으로 몰아놔주세요. 그리고 기름을 쪼르륵 따라주세요. 파하고 마늘 넣어주세요. 볶아주세요. 같이 볶아주세요. 양파 넣어주세요. 고추도 넣어주세요. 이때부터는 불을 세게 해주세요. 다시마 물에 양념해 놓은 거 부어주세요. 불 줄이지 마시고 센 불에서 간을 보시고 마지막 간은 소금으로 해주세요. 저는 딱 됐어요. 이때 마지막쯤에 후추 반 스푼, 요정도 촉촉할 때 들깨가루 넣어주세요. 듬뿍 퍼서 2숟가락 얼른 저어주세요. 수분도 잡고 고소함은 업이 되는 거예요. 불을 꺼주시고 참기름 한 바퀴 완성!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안녕!